제가 한 사람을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1990년 중반부터는 1990년 중반까지 우리나라에는 그 여성 싱어송라이터가 솔직히 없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자 가수는 오로지 노래만 했어요. 노래만. 여자 가수는 오로지 노래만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이 DJ들이 음악을 진행하는 프로그램 PD들이 그 어떤 가수를 소개하거나 DJ를 볼 때 싱어송라이터 누구라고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싱어송라이터라는 것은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하고 본인이 작사, 작곡을 해서 본인이 직접 부르는 사람, 본인이 악기를 가지고 직접 부르는 사람들을 싱어송라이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보통 어디를 가면 이렇게 동네 가수든 뭐 이렇게 종로 가수든 어떤 초대 가수를 불러서 근데 자 가수, 자 우리 지역 가수 이렇게 설명을 하면 차라리 소개를 하면 참 편하고 좋을 거예요. 근데 싱어송라이터 누굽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근데 가서 싱어송라이터라는 의미를 알고 그렇게 이 얘기를 하는지 참 무분별한 표현들을 참 많이 하더라는 얘기죠, 우리는. 자, 근데 여성으로서 불과 중학교 때 16살의 나이로 작사, 작곡을 다 했던 그런 여성 싱어가 있었어요. 바로 장덕이라는, 장덕. 장덕은 1978년에 자기 오빠 장현하고 현이와 덕이라는 이름으로 그 가요계에 데뷔를 합니다. 아, 우리나라 최초의 남매 가수예요. 듀오라고 해야죠. 연주를 직접 하니까. 근데 거기서 나온 모든 노래들은 장덕이 모든 걸 다 작사, 작곡을 다 했어요. 다. 자, 유일하게 외국의, 자, 싱어송라이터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도 벌써 이 사람 하는 사람이 바로 밥 딜런이죠. 밥 딜런. 음유 시인인 밥 딜런. 모든 음악을 작사, 작곡하고 본인이 전 세계의 어떤 이런 평화를 위해서 직접 연주를 해서 불렀던 사람. 자, 대한민국은 그럼 누가 있겠어요? 김민기, 송창식, 윤형주, 양희은. 바로 이런 분들이 싱어송라이터라는 그런 걸 들어야 돼요. 자, 현이와 덕이라는 무려 16살이라는 그 나이에 자기 오빠랑 현이와 덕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혼성 듀엣이죠. 최초의 남성 듀엣은 트윈플리우라고 해서 송창식과 윤형주, 그리고 최초의 혼성 듀엣, 남녀가 최초로 이렇게 만나서 연인처럼 그냥 노래 부른 사람들은 박인희와 이필원이 했던 뚜아의 무어가 우리나라 최초의 혼성 듀엣이었어요. 자, 16살 그 나이, 어린 나이에 중학교 시절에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했던 노래가 바로
없이 흐르는 게 시간이야. 세월
바로 이 노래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노래를 했던 겁니다.
가리워진 바람이야.
참 대단하죠. 그리고 1년 후에 이제 자기 오빠하고 오빠는 또 따로 서로 따로 따로 떨어져서 솔로로 이제 전향을 합니다. 그리고 딱 1년 후에 이제 85년이 되고 86년에 솔로로 다시 탁 자기 혼자 나오면서 본인이 또 작곡했던 노래가 있죠. 굉장히 표현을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중에서도. 보통 10대 때에 이 정도 노래를 본인이 작사, 작곡했다는 거는, 그래서 그 당시에 천재 소녀라는 호칭을 받았었습니다. 유일하게 장덕. 작사, 작곡을 하는 여성들이 없었어요. 당시에는 다 작곡가들이 해주고, 근데 그렇게 건반도 치고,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그래도 그 영화에도
한번 볼까요?
네, 다재다능한 소녀 작곡가 그리고 지휘를 하시는 우리 저 장덕 양의 지휘로다가 소녀의 가로등 진미령 양의 또 노래를.
지금 이때 그 상황을 보면 왠지 곽규석 선생님이죠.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갈 때는 굉장히 조금은 좀 왠지 좀 세련되지 않고 잘 보는 애도 뭐 이렇게 보고 있는 뭐 이런 스타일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아무렇지도 않고 그게 참 최고였었어요. 1980년도 그 초반 쪽에, 그 70년도 후반에 서울국제가요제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서울가요제였다가 그 앞에다가 다음 해에 국제자를 붙였죠. 국제가요제. 거기서 방금 뜻이 진미령이라는 가수가 거기 이제 출전을 해요. 하는데 그 본 서울국제가요제 그러니까 1977년 5월 달에 그 제1회 MBC 서울가요제가 열리고 그 다음에 앞에 국제자를 붙여요. MBC 서울국제가요제. 거기 출신이 바로 윤복희의 우리는 막 이런 노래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거기에 출신들의 곡이. 여기서 친구인 진미령이에게 소녀와 가로등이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선물을 합니다. 이거 갖고 올라가라. 그리고 본인이 직접 오케스트라를 지휘를 해요. 10대 때 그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너무나 조용했어요.
창가에
이게 그 당시에 장덕이 만들어서 진미령에게 선물한 노래입니다. 그 사진들을 보면 왠지 조금은 순수하다고 해야 되는지 좀, 예, 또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럽다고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보이죠.
외로이 서 있었지.
여기서 이제 서로 입상을 하게 되죠. 바로 이 노래가. 근데 역시 이 대형 가수들은 이 같은 노래인데도 이제 다른 가수가 또 이렇게 리메이크를 한 부분들이 있어요. 자, 다른 가수가 했던 노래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선희가 부르는 겁니다. 장덕의 추모 앨범이에요. 또 동료 가수들이 엄청나게 이 노래를 보고 떠난 이 노래를 부르고, 내 친구도 이 노래를 했더라고. 위일청이도 이 노래를 했더라고요. 쭉. 근데 여기서 가수들은 왜 자기 운명을 노래를 했을까? 그 중에 몇 가지만 잘 소개를 하겠습니다.
느끼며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
마지막 잎새.
마지막 잎새를 부르고 세상을 떠났을 때의 나이가 29살이었습니다. 29살이었고, 영시의 이별이라는 노래를 불렀죠. 죽었던 시간도 딱 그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영시 자정쯤 됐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그 조사 자료가 잠시 후에 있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또 한 분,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낙엽 따라 가버리는 사랑이죠. 원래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불렀던 Anything But You라는 그 낙엽 따라 가버리는 사랑 그 팝인데 개사해서 이 노래를 불렀죠. 근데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왜 가수들은, 그리고 또 한 사람, 예.
김정호요?
김정호, 님이라는 노래죠. 김정호의 님. 그리고 김현식이죠. 예, 이 친구가 58년 개띠예요. 58년 개띠고 1990, 이제 32살 때 향년, 그러니까 비와 음악처럼으로 시작을 했고 내 사랑 내 곁에 이 노래를 했는데, 참 떠날 때를 보니까 다들 이렇게 심지어 어떤 그 자료에 의하면 그 히트를 쳤던, 그러니까 100명의 가수들을 조사를 했대요. 100명을 두고 이 사람들이 히트했던 노래들을 운명을 딱 보니까 그 중에서 91명이, 100명 중에서 91명이면 93.3%인가? 맞나요? 92, 100명 중에 91명이니까. 예, 그죠? 93.3%인가 보다. <laughs> 예? 그 운명하고 똑같이 노래를 하더래요. 운명하고 똑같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노래도 우리가 항상 하는 그 말, 노래도, 아, 이게 노래 가사. 그러니까 합창. 그래서 잘 보세요. 저는 노래는, 예, 좋은 가사는 역시 이 노래가 사랑해. 가수 100명을 대상으로 그 자기의 어떤 히트곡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91명이 희한하게도 자기 운명을 이렇게 노래를 하더라. 근데 저는 이제 여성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그러니까 남성들은 할 수 없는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 여성이 아주 20대 때 작곡했던 그 노래 중에 이 가사가 음악평론가 어느 분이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쩜 저렇게 이쁜 가사를 쓸 수 있었을까? 하고 막 이런 이 가사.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서러운 세월만큼 안아주세요. 참 이런 표현을 참 20대 때 할 수 있었던 가수가 누구였을까? 바로 심수봉이거든요. 이제 보통 가수들이 노래를 하면 그냥 그 어떤 사랑 타령이 솔직히 많잖아요. 그래서 포크 음악은 자연을 노래하고, 그러니까 이 대중가요는 사랑을 노래하고 포크는 뭘 노래해요? 삶을 노래한다고 그러잖아요. 삶을. 근데